오늘은 턱끝 보형물에 대해서 질문드리겠습니다. 턱끝 보형물 삽입하면 얼굴이 더 길어 보이지 않나요?
네, 팩트입니다. 우리 얼굴이 무턱으로 이렇게 있었다고 치면 턱 끝에 보형물을 넣어요. 뭐 그거를 어떤 방향으로 넣던지 간에 턱 끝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 결국 이 길이가 전체적인 수학적인 길이가 늘어나지 않더라도 이게 길어 보이게 됩니다. 그거는 팩트이기 때문에 이걸 많이 앞으로 뺄수록 전진술을 많이 할수록 길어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실리콘 크기가 클수록 부작용이 올 확률이 높나요?
음, 약간은 맞는 말입니다. 약간은 맞는데 솔직히 보통 여기 실리콘의 두께가 사 밀리미터에서 많이 넣으면 한 칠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. 이 정도의 차이에서 뭐 부작용의 확률이 차이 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
뼈 침식이 한번 오게 되면 계속 진행하나요?
뼈가 침습되는 경우가 예를 들어서 수술 후에 한 사, 오 년 지나서 여길 들어가 보면 거의 침습이 아주 미세하게 일어나 있어요. 근데 그게 굉장히 심각하냐? 그런 건 아니에요. 그 뭐 많은 경우에 일어나 있지만 심각하진 않다. 그럼 그거를 이 실리콘을 제거하면 이 주변에 이렇게 뼈가 자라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이 큰 문제가 되냐? 그런 것도 아니에요. 약간 다듬어 주면 큰 문제 없습니다.
턱의 폭도 같이 줄어들 수 있나요?
실리콘 보형물로 해서 턱의 폭을 줄일 수도 없고 사실은 늘릴 수도 없습니다. 그건 왜 그러냐면 우리의 정면에서 봤을 때 실리콘을 이렇게 더 넓게 넣을 수가 없거든요. 그럼 더 좁게 넣으면 뾰족하게 보일 수는 있겠지만 폭을 늘릴 수는 없습니다.
안면 비대칭인데 수술하면 턱이 더 비대칭으로 보이진 않을까요?
약간은 그래요. 약간은. 자, 누군가가 턱이 굉장히 비대칭으로 생겼다고 생각합시다. 여기에 어떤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되면 굉장히 더 비대칭으로 보일 수 있어요. 그런데 이건 정면에서 본 거잖아요. 여기에 너무 무턱이 심하면 그래도 차라리 넣어주는 게 나아요. 그래서 가치 판단의 문제는 무엇을 읽고 무엇을 취하느냐에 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